세상에 모든 걸 가진 신이 있었다. 그 신은 너무나도 따분한 나날들을 지내고 있었다. 그런데 그 신이 좋은 생각이 났다.
그래, 종족들과의 전쟁. 그걸 보면서 이 무료함과 따분함을 버릴 수 있겠구만. 이 세계의 모든 종족들은 들어와. 나 이 신께서 재밌는 게임 하나를 제안하도록 하지. 너희들끼리 싸워라! 부숴라! 이긴 종족에게 원하는 모든 것을 주겠다.
대표 중 4명이 나왔다. 우선 용의 대표 따룡, 요괴의 대표 달로, 엘프의 대표와 부대표 히나와 루파, 인간의 대표 뮤뮤. 그렇게 각 종족들의 대표들이 나와 전쟁을 시작하게 된다.
이제 시작하죠.
가보자.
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?
나쁘지 않은 것 같네.
어디 한번 해보자고.